근데 확실히 말씀하신 것처럼 하체 운동을 하니까 좀 뛰어다니는 거나 공 쫓아가는 게 그전하고 다르다는 느낌이 들긴 들더라고요.
꼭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선수들은 주니어 때는 이제 초중학교 때는 심폐지구력 쪽으로, 뭐 지구력보다도 이제 달리기 쪽으로 많이 하고요.
예. 예.
육상 쪽으로.
음.
그다음에 이제 고등부 되면서부터는 웨이트를 병행을 하고, 그다음 나중에 성인이 돼서는 그 심폐 운동보다는 근지구력, 웨이트도 많이 하고 근지구력 위주로 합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어렸을 때 운동하는 게 더 힘들어요. <laughs>
<laughs>
성인이 돼서는 이제 유지를 시켜주고 부상 예방을 하고 그런 목적인데, 주니어 때들은 심폐도 더 커져야 되고 근력도 높아야 되니까 상당히 많이 훈련을 요하죠.
네. 음. 음. 예. 음. 선생님 제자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네.
예. 저도 선생님 제자 중에 뭐 좀 아는 사람도 있는데, 다 대부분 되게 선생님 좋다고, 아, 엄청 많이 이야기를 해서, 예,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는 선생님 한번 만나보고 싶었는데요.
네. 아, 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예, 뵙기는 뵀는데, 지난번에 그 에스타 그 복식대회 할 때도 그 탄천에서 했을 때, 예, 그때도 뵀고요.
아, 저희 언제 많이 뵀는데. 네네. 음. 아, 예, 예, 맞아요.
예.
네네.
근데 이렇게 이제 말씀 나눠본 건 처음이라서.
아, <laughs> 제가 술을 못 마셔서 이 차를 <laughs> 못 가갖고.
<laughs> 예.
네.
어,
음,
지금 이 경기가 이제 김종택 선수하고 그다음에 정규웅 선수.
네네. 네.
예.
두 분 다 잘 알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예. 경혜 누나의 좀 가까운 지인들이죠.
네네.
예.
<laughs> 두 분 다 스쿼시에 대한 열정이 굉장하시죠?
아, 예. 엄청나죠.
네네.
근데 종택이 형도 뭐, 운동하는 거는, 엄청 운동 많이 하시고.
아, 종택 씨가 형입니까?
예, 종택이 형이 2살 많은 형입니다.
아, <laughs> 종택 씨가 형이.
<laughs>
두 분 다, 김종택 선수는 정석.
예. 예.
네. 그 다음에 정규웅 선수는 요령. <laughs> 네.
요령.
두 분이 스타일이 틀리죠?
예, 완전히 틀려요.
네.
와우.
오. 네.
아니, 규웅이 형 드롭 치는 거 보면 선수들은 저렇게 드롭 안 치잖아요.
네. 어, 그렇죠.
거의 뭐 탁구 치듯이 무릎을 좀 깎아서 치는 스타일이잖아요, 정규웅 선수.
네네네. 약간 이제 변칙이죠.
예.
이제 선수들은 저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 지금 정규웅 선수는 확률상으로 약간 떨어지는 이제 샷을 하는데, 이제 동호인분들은 거기에 이제 당황을 하고 해서 잘 못 봤는데, 선수들은 그거에 이제 대비가 돼 있기 때문에 그걸 역습을 많이 당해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확실한 거 아닐 때는 이제 다른 공격을 하죠. 그래서 랠리를 통해서 찬스를 만들어낸 다음에 앞으로 공격을 할 건지 다시 뒤로 공격할지 결정하는데, 정규웅 선수는 그걸 그냥 아무 때나 쓰죠.
음. 아. 음. 음.
그래서 동호인분들은 많이 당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그것도 그 다음 볼에 본인이 실수를 하더라도 커버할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다고들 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이제 그 커버를 못하면 저런 공격을 안 하시겠죠.
예.
네. 이렇게 해놓고 또 반대로 가고. 오.
아.
허리 아프다는 거 거짓말인데요.
<laughs> 스쿼시 마스터 중에 안 아프다고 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다 아프다고 하는데 또 막상 또 공 보면 다 쫓아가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 맞아. 아,
보면 아까 그 쳤던 그 심나진 선수, 나진 누나도 무릎이 안 좋다 그러고.
네. 그렇죠. 무릎 아픈 지 한 10년 됐죠?
예.
네.
<laughs> 아마 스쿼시 마스터 중에 발목 안 아픈 사람 한 명도 없어요. <laughs> 다 발목 아프다는데 잘 치십니다. 또 보면.
네네네. 아, 그만큼 스쿼시가 좋은가 봐요.
예, 스쿼시 정말 중독성 있는 운동인 것 같아요.
네.
저도 시작한 지 한 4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저는 거의 매일 하거든요.
네.
저도 스쿼시를. 근데 너무 재밌어요.
아, 아, 네.
이게 해도 해도 뭐 잘 모르겠고 어렵고 그러니까 더 재밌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우리 이경애 씨도 잘 못하는 동호인이었는데, 10년 넘으니까 잘하더라고요.
예. <laughs> 와, 10년은 해야 되네요, 진짜는.
네, 적어도 10년은 해야죠. 네. 우리 김다미 선수 중학교 1학년인데 지금 7년 차거든요?
7년 차. 구력에서도 밀리네요.
네.
구력에서도.
3년만 더 하면 이제 10년이에요.
<laughs> 10년이네.
근데 다른 운동들도 한 10년 정도는 해야 이제 그 운동에 대해서 이제 안다고 그래요.
네.
네. <laughs>
뭐냐? 왜 이렇게 줄여? <laughs> 왜 이렇게 줄여? 어? 이거 선수 동호인 뭐 따질 것 없이 구력을 줄이고 싶어 하나 봐요, 다들. <laughs> 남이도 되게 구력 5년이라고. <laughs>
아, 진짜 잘 들어가면 좋은데 안 들어가서니까.
예.
근데 저도 정규웅 선수랑 볼을 전에 몇 년 전에 이렇게 가끔 쳐봤는데 안 들어갔을 때 잘 들어갈 때는 받기 힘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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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그런 얘기.
네네네.
그 이병설 지금 병설이 아시죠?
네네.
네, 저도 이제 그 병설 코치가 저희 회사에서 이렇게 코치도 센터에서 하고 그래서 좀 친하게 지내는데 예전에 그 대회 나갔을 때 이야기를 한번 하더라고요.
네네. 아, 음, 네.
이게 뭐 대축전이었나 뭐 어디 나갔었는데 병설이가 규웅 형님하고 게임을 치고 나왔어요.
아, 네.
근데 졌어요. 근데 나 그 누구지? 그 진동인가?
네, 진동이.
예, 진동이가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했더니 병설이가 네가 쳐봐 그랬는데 진동 선수가 규웅 형님하고 또 쳤어요.
<laughs> 네,
그리고 지고 나왔는데 병설이가 야 뭐 어때?
네.
그러니까 진동 하는 말이 아이 씨발 <laughs> 짜증나 그랬다는 거야.
그렇죠.
그게 규웅 형님이 그때 그 공이 잘 들어가고 그러면 그 선수인데도 너무 너무 좀 힘들고 어려웠다고.
짜증나죠. 네. 네, 맞아요. 진짜 힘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안 나올 타이밍에, 뒤로 칠 타이밍에 자꾸 앞으로 주니까 음, 힘들죠.
예. 예.
음. 근데 지금은, 네, 음, 아직 허리가 완전치는 않은 것 같아요.
1세트는 김종택 선수가 이겼어요.
근데 항시 걱정됩니다. 또 많이 아플까봐 걱정이 돼요.
예. 작년에 그 저랑 같이 갔었던 그 대구 대회 이후로 허리가 좀 많이 안 좋아셔가지고 이제 병원에 입원하고 그랬었거든요.
네. 아, 아, 그러니까요.
규웅 형이. 그래도 저 얼마 전에 있었던 대회에서 또 우승도 하고 그래서 예.
어,
아,
야, 지금 이제 4년 차시라고 그랬는데, 지금 이런 상급자분들 어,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 예. 조심히 해가지고 <laughs> 진짜 좀 그 랠리가 될 수 있을 정도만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기고 지고가 아니고, 예.
네, 네,
지금은 뭐 이렇게 공 치면은 제가 못 쫓아가기도 하고 막 그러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어느 정도 좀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랠리가 될 수 있는 실력만 됐으면 좋겠다.
어,
그러면 도대체 뭘 해야 되는가? 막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죠.
일단
예.
<laughs> 코치한테 배우셔야 돼요.
<laughs> 아, 초반에는 좀 배웠는데 요즘은 좀 안 나오고 있는데 좀 레슨을 좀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배우면서 하셔야 기술이 늘립니다.
예.
맨날 끼리끼리 하면 안 늘어요. <laughs>
맞습니다.
예. 뭐 김종택 선수나 정규웅 선수들도 멀리까지 와서 한 게임이라도 하고 가고 아니면 말 듣고 가고 물어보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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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정식으로는 아니어도 그렇게 본인들이 찾아다니면서 노력했기 때문에 지금같이 이런 실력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냥 그 자기 센터에서 그냥 동료분들하고만 이렇게 치면은 늘지 않고, 제일 좋은 거는 센터 코치 선생님들께 자꾸 물어보고, 물어봐서 싫어하는 코치가 없거든요.
네. 네. 네.
다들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물어보셔서
네. 알겠습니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회사 센터에 그 이승주 선수가 제 그 오전 반 선생님으로 왔거든요.
네.
예, 점심시간에 가서 운동할 때 이제 좀 괴롭혀야 되겠네요.
오, 그럼요. 그렇게 하셔야죠.
아,
이승준 선수 아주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아직 가르치는 건 초보니까 모르겠지만, 그래도 잘 따라하고 하시면은 아주 훌륭한 선수거든요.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 얘기하니까 게임에 집중이 안 되네요. <laughs>
<laughs>
기술에 대해서 설명하고 싶은데 설명이 안 나오네요.
네.
그리고 4년차 하시라 그래요.
예.
이런 기술은 어떤 겁니까?
아, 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딱 설명하기 좋은데.
아, 제가 아직 보는 눈도 좀, <laughs> 아, 구력이 낮다 보니까.
오, 야. 계속해서 크로스를 많이 치네요. 정규웅 선수가.
네.
상대방을 계속 속이기 위한 동작들을 하고 있어요.
음,
오.
아,
우리 그 정규웅 선수가 저하고 이제 가끔 칠 때 항상 물어보는 것들이 있었어요.
예. 예.
약점이 여기서 약점 말해도 됩니까?
아, 규웅 약점이요?
네.
예, 말씀하셔도 됩니다. 많은 동호인들이 그런 정보는 좀 공유해야죠.
<laughs> 아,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B코트라고 해도 돼요?
예, 지금 운동하고 있는데, 예.
이제, 네. 규격 코트가 아닌 곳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로브에 약하죠.
예, 예. 로브에.
네. 로브, 그러니까 키가 커서, 잘도 치지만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 발리, 높은 볼 발리 받는 게 조금 약하더라고요.
네. 예. 아,
그러니까 김종택 선수가 이기려면 로브를 좀 더 지금은 좌우로 때려서는 지금 뒤에서 다 읽고 있어요.
많이 섞어서,
그래서 로브를 좀 섞어서 해준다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근데 네, 아까 정규웅 선수가 이겼었나 봐요.
아, 1대1이네요. 첫 번째 세트, 아, 예. 예, 정규웅 선수가 이겼습니다.
네.
예, 이게 해설하다 보면 게임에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다른 얘기 막 이야기하게 되고.
아니 바깥에서 들으니까 해설이 재밌다고.
예. <laughs> 예, 다른 얘기하는 거죠.
딴 얘기만 한다고. <laughs>
예, 선수들을 좀 까고 해야 좀 재밌는데, 다 형들이라서 제가.
아, 알겠습니다. 네. 이번 대회 상품이 큰가요?
아, 상품이요?
네.
용인대는 보통 마스터는 상금을 주거든요.
오,
30만 원인가? 목표는 아마 보통 그랬는데 이번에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오, 네. 네. 아니, 우리 동호인분들은 항시 뭐 상품이랑 상관없이 자존심 문제가 걸리나 봐요.
예. 예. 예, 여기 이 경기 같은 경우도 아마 특히,
어, 네네. 뭐 우리 선수들도 그렇긴 하지만 지금 하시는 김종택, 정규웅 선수들은 조금 네네.
예. 예. 더 그럴 겁니다. 형님들하고 이렇게 이야기해보면, 웃으면서 게임 들어가기 전에는 친하니까 웃으면서 이야기해도 막상 게임 치면은 자존심이 걸린 문제라서 친선 게임이어도 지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아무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어, 네. 장기가 나왔네요.
예.
네.
들어.
근데 이제 저렇게 뒤로 가고 있는 볼을 드롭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예.
네, 투월보스트.
와, 김종택 선수.
저희가 항시 이렇게 앞으로 공격할 때는 상대방이 받는다는 걸 생각하면서 그거에 대한 대비가 돼야만이 앞으로 공격에 할 수 있습니다.
예. 음, 음,
근데 이제 지금은 투월보스트 쳐놓고 그걸 약간 방심한 것 같아요.
음. 많은 동호인들이 자기가 그 피니시라고 생각하는 그 어떤 회심의 샷을 날렸을 때 상대방, 예, 많이 서 있는 경우가
그렇죠. 서 있죠. 네. 그러면 안 되는데. 네. 나중에 이제 10년 넘으시면,
예.
이제 못 받는 볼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그래서 저도 못 받는 볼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도 그럴 거라 생각하고 공격하고 또 움직이고 또 움직이고 이렇게 됩니다.
음, 음, 아, 길어지고,
그래서 랠리가 점점 길어지게 되는 거죠.
아,
지금도 어려운 공격을. 평상시 성격은 어떠세요? 정규웅 선수?
규웅 형님이요?
예.
되게 재밌는 형님으로 알고 있어요.
되게 점잖잖아요.
예. 평상시 때 말씀하시는 거, 예, 뭐 특별하게 화를 내시진 않고, 되게, 또 되게 성격도 좋으셔가지고,
네. 아니, 이제 거의 모든 샷을 속여서 치거나 막 이런 거기 때문에.
네.
<laughs> 아. <laughs> 어이구.
와,
대단합니다. 네. 저런 거 알려달라고 하세요.
방금 친 거요.
네네.
아, 저기 보니까 그 규웅 형님하고 같이 운동하는 형님들이 몇 명 있거든요. 예.
네.
근데 그 중에 한 명, 한 형님이 약간 치는 스타일이 비슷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저런 규웅 형님들은 드롭 같은 거, 뒤쪽에 있는 걸 드롭, 그리고 많이 구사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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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 우리 여기 박경민 선수 있죠?
예, 예,
경민 씨랑 같이 하잖아요.
예,
네. 근데 저는 경민 씨가 나중에는 금방 이기지 않을까 한 3, 4년 전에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아, 예, 음,
박경민 선수 신체 조건도 좋고 집중력도 좋아서 그분 좀 정석적으로 치시거든요.
예, 예.
근데 이분이 이기실 줄 알았는데 아직 못 이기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오늘 정규웅 선수한테 운이 따라주는 것 같습니다. 네.
두 선수 정말 빡세게, 빡세게 치네요.
네네. 지금 방금 실수했잖아요.
예.
아까 그 기술 쓰려고 한 건데. 하... 아, 그래.
아, 또 똑같은 기술을 쓰려고 한 거죠.
아이고. 네.
<laughs>
<laughs> 계속.
규웅 형님이 포커를 되게 잘 치신대요. 도박을 잘하니까 약간 그건 성향이 약간 비슷하네요.
속이, 아. <laughs>
사실 저런 기술을 쓰는 게 도박이지 않습니까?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도박성인데.
예.
아,
근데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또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이용을 해서 또 다른 기술들을 해요.
음,
예, 그래서 상대방 머리를 이용합니다.
음,
우리 이제 선수들은 맨 처음에 기본기를 하고, 선수들이 익혀가는 패턴이 있어요.
네,
맨 처음에는 상대방이 빈 곳으로 볼을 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상대방도 자기가 빈 곳을 어딘지 아니까 그쪽을 빨리 방어를 해야겠지 하고 공격하는 선수는 반대로 또 치는 거죠.
예, 예, 음,
이게 두 번째예요. 세 번째는 빈 곳으로 그냥 보고 쳐요.
아,
예, 왜냐면 이 사람도 내가 속일 거라고 생각하고, 예?
음,
그쪽을 대비를 하니까 반대쪽을 대비할 거라고 생각하고, 세 번째는 아예 그냥 첫 번째처럼 정확하게 그냥 치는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초보 때보다는 더 정확하고 날카롭게 치는 거죠.
예,
이게 이제 지금 4년 됐으니까 지금쯤 이제 빈 곳보다는 상대방 생각하고 반대쪽으로 치시려고 많이 하실 거예요.
예, 음, 음,
근데 나중에 이제 한 10년 정도 되면은 다시 이제 빈 곳으로 치게 됩니다.
음.
이렇게 결국은 머리 싸움을 해야 이길 수 있어요. 어우.
아! 아, 두 선수 랠리
네, 빡셌습니다.
정말 빡세게.
<laughs> 아니, 한 번만 받아냈으면 김종택 선수 못 움직일 뻔했어요.
3세트 경기가 정말 재밌네요.
아이고야. 오!
자, 발이 안 움직이네요, 발이.
네네네.
세팅이요. 아, 남자다잉? 남자다잉?
네. 어떻게 공격할까요? 네.
종택이 형은 랠리를 걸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네네. 모험을 하시겠죠?
아, 규웅 형님은, 아!
아!
<laughs> 정말 모험하시네요. 역시 도박사.
네네. 네, 도박사예요.
근데 경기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 경기.
네네. 아, 이렇게 같이 얘기하면서 하니까 이것도 재밌네요.
예. 예. <laughs> 선생님, 다음 경기는 이제 여자,
<laughs> 네네. 저희 딸이 하나요?
예, 예. 여자 경기는.
네.